2024 고1 10월 통합과학모의고사 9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NaOH 20ml에 HCl 10ml를 첨가해서 수용액 가와나를 만들었을 때 수용액 속에 이온을 모양으로 나타낸 것이다. 동그라미, 세모, 그 다음에 네모는 각각 Na 플러스, OH 마이너스, Cl 마이너스 중 하나이다. 자, 바로 갑시다. 자, 스타트가요. NaOH 20ml래요, 20ml. 자, 이게 20ml래요, 20ml. 자, 근데 만약에 20ml 무슨 보통 일반적으로 이거 1% 이렇게 해가지고 20개 이렇게 해서 Na 플러스 20개. 됐죠? OH 마이너스 20개. 보통 이렇게 했었죠. 그죠? 그럼 표현할 때 비율로 줄이면 2개, 2개 하면 좋겠죠. 2개, 2개. 그죠? 근데 지금 네모랑 동그라미를 딱 보니까 2개, 2개가 아니라 3개, 3개죠. 자, 이렇다면, 이런 식으로 맞추려면 1% 말고 1.5% 정도로 하면 되겠죠. 1.5%. 확인될까요? 그럼 결론은 Na 플러스가 30개. 이렇게. 그죠? 괜찮을까요? OH 마이너스가 30개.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확인되겠죠? 됐죠? 이런 식으로 한번 꾸려봅시다. 그러면 잘 보세요. 그러면 거기다가 여기다가 플러스, 자, 플러스 HCl을 넣습니다. 자, 편하게 만약에 이게 1%라면 우리 처음에 NaOH 할 때처럼 그러면 H 플러스 10개 됐죠? Cl 마이너스 10개. 자, 이렇게 했다면 잘 봅시다. 자, 지금 변함이 없는 게 구경균이죠. 여기 Na 플러스가 30개. 자, 변함없는 거. 자, 그림 지금 가랑 NaOH 봤더니 변함없는 게 동그라미 변함없죠. 동그라미. 둘 다 3개씩이죠. 그럼 여기 동그라미가 Na 플러스네. 그럼 당연히 네모가 OH 마이너스죠. 확인됐죠? 10개 놨으면, 그죠? 여기에 네모가 3개에서 2개로 줄면 되겠네. 2개 줄었네요. 문제 없네. 요건 1%가 맞겠다. 됐죠? 문제 없죠? 자, 그러면 끝났습니다. 요건 1.5%로 가시고요. 요거는 1%로 가시면, 그죠? 문제 없고요. 됐죠? 그 다음에 30개 이렇게, 그죠? 10개 이렇게 하면 뭐 문제 없겠죠? 그럼 다 된 거죠. 그죠? 확인만 할까요? 자, 그렇다면, 자, 둘이 반응을 하면, 자, 10개의 Cl-가 있을 것이고, 30개의 Na 플러스가 있을 것이고요. 그죠? 반응해서 20개의 OH-가 있겠죠. 그럼 네모는 2개. 말되고요. 동그라미 변함없고, 그죠? Na 플러스. 새로 쓴 10개, Cl-가 세모겠네. 그죠? 그럼 다 됐네요. 그죠? 괜찮죠? 자, 답 체크만 합니다. 기역번에 동그라미는 Na 플러스다. 맞는 말이고요. 됐죠? 네번에 가에서 BTB. 자, BTB 지시약. 됐죠? 무무 빨간 노초파. 그죠? 노초파 하면 되겠다. 그죠? 됐죠? 가는 염기니까요. 됐죠? 노초파에서 파란 색깔 나와야죠. 틀렸네.
틀렸죠? 가가 이쪽이었구나. 근데 어차피 결과는 똑같네요. 그죠? 이거 염기니까, 그죠? 됐죠? 이거 가 이건 줄 알았어. 그죠? 요겁니다. 요거. 되겠죠? 문제 없죠? 자, 디귿번에 나의 HCl 20을 더 넣으라고? 여기다가 HCl 20을 더 넣으래요. 그럼 체크할게요. 자, 지금 세모가 몇 개 있냐면 2개 있네요. 됐죠? 우리 좀 전에 세모가 Cl-였죠. 그러면 Cl-가 20개 있습니다. 됐죠? 네, 동그라미가 3개 있네요. 동그라미 변함없는 거, 그죠? Na 플러스가 30개 있는 거죠. 그죠? 확인됐고요. 자, 네모가 OH 마이너스죠. 그죠? 네모가 10개 있네요. 이렇게. 자, 요 상황에서 뭘 넣으라고? HCl 20개? 그래. 20개의 H 플러스랑, 됐죠? 20개의 Cl 마이너스 넣으면 되겠죠. 그죠? 그럼 당연히 X만 물어봤으니까 요거 20개랑 요거 10개랑 반응하겠네요. 10개의 H 플러스가 남겠네요. 산이겠네요. 산. 그죠? 되겠죠? 그럼 답은 기역만. 문제 없죠? 답은 1번이 맞습니다. 되겠죠? 2024 고1 10월 통합과학모의고사 9번 문제의 정답은 1번에 기역만 맞습니다.